자, 안녕하십니까. 섹션 영어. 자, 오늘은 have to를 공부할 텐데요. 이 have to가 좀 헷갈립니다. 여러분, 우리 동사는요, 비동사가 있죠. am, is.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자, 조동사가 있습니다. 조동사. 조동사는 뭐야? Will 같은 거, 뭐 can 같은 거, 혹은 뭐 must 같은 거를 말하죠. 뭐 해야 한다. 할 거다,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가지를 뺀 나머지를 우리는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일반 동사, 뭐 like 같은 거, 그죠? 우리가 이런 것들, 그죠? Cancel, 뭐 취소하다, 뭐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게 일반 동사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동사는 아닌데 조동사와 아주 뜻이 <laughs> 유사한 거, 그죠? 그런 걸, 그게 이제 have to입니다. 자, 왜 조동사는 또 아니라고 얘기하느냐? 한번 자, 봐볼게요. 여러분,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요. 자, 얘가 이제 3인칭 주어가 3인칭 복수니까 he has지만 만약에 he다 그러면 현재면 has to 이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조동사는 어때요? 조동사는 뭐, 그가, 예를 들어서 만약 comes 온다 그러면 comes s 쓰잖아. 그죠? 근데 will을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He will, he will 한 다음에 3인칭 단수여도 그냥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만 쓰는 거잖아. 그죠? 이랬어요? 자, 이 have to 뒤에 이 to는 이제 to 부정사 to로서 뒤에 이제 동사 원형을 쓰는 거고요. 항상. 알겠죠? 이렇게 이제 조동사와 그런 차이가 있어요. 알겠죠? 아, 얘는 수일치 시켜야 되는구나. 단수, 3인칭 단수면 has고요. 복수면 have고요. 근데 과거일 때는 무조건 뭐 써요? 과거일 때는 무조건 had를 쓰는 거죠. 그죠? 여하튼 그래서 이 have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해야 한다. 뭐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 정도 형용사 같죠? y가 붙으면 명사에 y 붙으면 형용사 됩니다. 건강한, 건강해야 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알겠죠? 자, 그런데 자, 보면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의 의무를 나타내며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has to 쓰고요. 과거이면 had to. 미래형이면 여기다 will을 써 will have to 이렇게 쓰면 된단 말이야. 이해됐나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have to가 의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의무, 의무. 그런데 얘를 이제 had to 하면 과거가 되겠죠. 그런데 얘를 갖다가 이 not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특이한 게 여러분 I will 하면 부정하면 I will not go 이렇게 이제 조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잖아. 그죠? 그죠? 그런데 이 have to는 마치 일반 동사처럼, 자, 일반 동사는 부정을 할 때 do, does, did를 쓰잖아. 이렇게 do, does, did를 쓰고 not을 쓴다는 거야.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have to를 부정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근데 had to를 부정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Didn't have to가 됩니다. Did not have to. 그런데 뜻이 달라져요. 뜻이 달라져. 이거는 해야 한다 의무고요. 자, have to를 부정하면 금지, 하면 안 돼. 이게 될 것 같잖아. 만약 have to를 해야 돼. 그걸 반대하면 너 하면 안 돼. 이거가 될 것 같잖아. 그게 아니라 불필요, 할 필요가 없어가 된다는 거야. 현재 넌 뭐 할 필요가 없어. 과거에 너는 과거에 뭐 할 필요가 없었어. 라는 뜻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오호, 이게 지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요 표를 시험을 봐야 됩니다. 외워야 돼요. 자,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봐보면 have to를 부정하면, 자, 여기 그 1인칭이지만 복수니까 현재시니까 do를 쓴 거예요. Do not have to. 우리는 그 소풍을 cancel 할 필요가 없어요. 불필요가 된단 말이야. 알겠죠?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는 have to가 현재 의무인데 해야 한다는데 must 동사 원형이 해야 한다. 이 의무를 똑같이 갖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물론 뜻은 똑같은데 강도의 차이가 있어요. must가 강하고요. have to가 그 다음 순서로, 알겠죠? 얘가 아주 강한 편이에요. 해야 한다라는 의무에 대해서 have to는 그보다 약한 의무가 해당됩니다. 자, 그런데 또 의무로 얘를 갖다가 금지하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금지가 되는 거야. Must not 동사는 뭐뭐 하면 안 된다. 금지가 된다는 겁니다. Wow, wow. 아이고, 이런 게 있구나. 그 다음 또 must가 의무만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다는 거야. 그는 현재 확실한 추측. 예를 들어 he, 그는 지금, 아, 잠깐만. He, 그는 지금 부자임에 틀림이 없어. Must be, 그 다음에 rich 이렇게 써서 그는 부자여야 돼도 될 수 있지만 그는 부자임에 틀림이 없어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표를 꼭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가볼게요. 지금 한 거를 갖다 이제 지문 속에서 예문을 한번 봐볼게요. 자, have to는 의무를 의미하며 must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약간 강도 차이는 있지만 같은 뜻이 됩니다. I have to finish. 자, to 뒤에 동사 원형 썼고요. 얘가 이제 조동사 역할이라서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난 내 숙제를 끝내야 돼. 같은 의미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의, must가 어떤 의미? 뭐뭐에 틀림이 없다라는 의미가 될 때 있다. 뭐뭐에 틀림이 없다. 알겠어? 확실한 추측이 됩니다. 현재 확실한 추측. 이럴 때는 have to로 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어허, 그렇구나. 그렇구나. 의무일 때는 제가 같으니까 얘로 바꿔 쓸 수 있지만 이런 의미일 때는 have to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2번 예문 볼게요.
Have to가 뭐뭐 해야 한다는데 does를 썼어요. 자, 왜? 현재고 3인칭 단수니까 그 다음에 not을 썼습니다. 자, 이럴 때 have to를 부정하면 뭐가 된다? Have to를 부정하면, have to를 부정하면 자, 불필요가 되는 겁니다. 불필요, 불필요. 자, 그는요. 자, bring 그의 점심을 오늘 가져올 필요가 없어요. 됐죠? 자, 그 다음, 여러분, need란 동사가 특이합니다. 얘가 일반 동사, 오호, like처럼 일반 동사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 can, must처럼 조동사가 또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조동사가. 그래 보세요. 얘가 조동사면 우리 뭐 will not go 이렇게 하는 거잖아. not을 여기다 쓰잖아. 조동사 뒤에, 그죠? 자, 그래서 조동사를 쓰면 이게 이제 조동사예요. Not bring 이거 동사 원형이 알겠죠? 이게 조동사고. 그럼 뭐야? 오늘 그의 점심을 가져올 필요가 없다. 이게 필요하다니까 알겠죠? 뜻은 둘 다 필요하답니다. 둘 다. 자, 얘는 뭐야? 어허, need가 타동사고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쓴 거예요. 아, 얘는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부정을 do, does, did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do not 이렇게 쓴 거고요. 알겠죠? 같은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일반 동사, 조동사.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이것이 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must에다가 not을 쓰면 뭐라고 했죠? 아까 must에다 not을 쓰면 이건 금지예요. 할 필요가 없다가 아니에요. 알겠죠? 금지입니다. 금지, 금지. 이랬어요? 이거랑 달라요. 이거랑 달라. 알겠죠? 다릅니다. 자, 오케이. 아, 헷갈리는구나. 아, 그는 오늘 그의 점심을 가져오면 안 돼. 이건 금지야. 알겠죠? 자, have to를 부정했습니다. 그럼 뭐라고? 불필요. 자, 오늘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얘는 뭐야? 얘는 must not은 하면 안 돼. 너는 오늘 일찍 일어나면 안 돼. 알겠어? 꼭 자야 돼. 늦게까지. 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have to를 부정문 할 때 do, does, did 이렇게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의문문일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you have to, you have to, you have to clean the room 이렇게 이제 이 문장 그대로 쓴 거예요. 평서문으로. 너는 만약에 have to 뭐 해야 된다? clean 해야 돼. 방을 청소해야 된다. 이런 평서문이 있어. 근데 이걸 갖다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얘가 일반 동사 같다는 말이야. 그래서 얘 뭐야? Do you 이렇게 가는 거야. Do you have to 알겠죠? 얘는 동사 원형이겠죠? 자, 여기 그 여자는 그녀는 have to 부정사 뭐 해야 돼? 청소해야 돼, 방을. 3인칭 단수 현재니까 as를 쓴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의문문. 그는 뭐뭐 해야 하니, 청소해야 하니 할 때 3인 단수니까 does 쓰고요. 뒤에 동사 원형 have to 쓴 거예요. 알겠죠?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물론 의문문이 의문사가 있다 그러면 의문사 쓰고 do, does, did 쓰고 주어 쓰고 have to 쓰는 거지만 지금 여기는 의문사가 없는 거니까 알겠죠? Do, does, did 쓰고 주어 have to 쓴 겁니다. 알겠죠? 의문문. 자, 좀 복잡한데 이 표를 무조건 외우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